유년부 3과정 2학기 35과 우리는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나요? 시작할게요. 오늘은 베드로가 보낸 편지를 통해 우리는 어떤 소망을 가진 사람인지 알아볼 거예요. 먼저 35과 요절 암송카드를 뜯고 고리에 끼워요. 그리고 요절 말씀을 함께 읽어요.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1장 7절 말씀. 아멘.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이 고향을 떠나 흩어져서 살았어요. 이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고난을 받았어요. 베드로는 이런 고난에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를 주기 위해서 편지를 썼어요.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거듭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산 소망을 가졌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낡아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하늘나라의 유업을 받게 해주셨어요. 마지막 때에 구원을 받도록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계세요. 변하지 않는 영원한 산소망을 가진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어요. 우리는 구원의 산소망을 분명히 갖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아요. 기억하기 한번 같이 볼게요. 베드로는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곳이 어디인지 이렇게 지도로 나타나 있는데요. 아시아, 비두니아, 본도, 갑바도기아, 갈라디아와 같은 여러 곳에 베드로가 편지를 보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향을 떠나서 소아시아 이곳 저곳에 흩어져 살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지도 곳곳에 베드로가 보낸 편지들이 숨겨져 있네요. 여러분이 베드로의 편지를 모두 찾아서 그곳에 은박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그리고 나면 베드로가 알려준 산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될 거예요. 우리 함께 은박 스티커를 준비해서 하나씩 붙여볼게요. 자, 은박 스티커를 모두 붙였으면 이제 동전을 사용해서 한번 긁어볼게요. 베드로가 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이 무엇인지 우리 한번 같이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은박을 모두 긁어보니까 단어가 나왔네요. 베드로가 보낸 편지의 내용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볼 거예요. 베드로가 편지에 무엇을 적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무엇이 있다고 알려주었나요? 맞아요. 산 소망이 있다고 알려주었어요. 그렇다면 베드로가 전한 산 소망이 도대체 무엇인지 다음 편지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산 소망은 썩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소망은 썩지 않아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변하지 않지요. 또 산 소망은요, 더럽지 않아요. 소망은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더러운 것이 아니에요. 또 소망은요, 쇠하지 않아요. 이 쇠하다라는 뜻은 망하다, 없어지다라는 뜻이에요. 산 소망은 아무리 힘든 일이 생겨도 없어지거나 사라지지 않아요. 또 산 소망은요, 구원을 뜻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소망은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건져내는 구원의 소망이에요. 베드로가 보낸 이 편지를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산 소망을 가지고 어려움을 이겨냈어요. 새 생명을 받아 영원히 누리는 삶에 비하면 이 땅에서 겪는 어려움은 잠깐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힘든 일, 어려운 일이 찾아왔을 때 베드로가 전해준 편지를 꼭 기억해요. 우리는 산 소망을 가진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소망은 썩거나 변하지 않아요. 욕심을 채우는 더러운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가진 소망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영원한 살아있는 소망이에요. 우리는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나요? 핵심 문장으로 대답해 보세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산 소망이 있어요. 우리 함께 실천하기 시작해 볼게요. 어떤 상황에서도 구원의 산 소망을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는 힘을 낼 수 있어요. 페이퍼 토퍼를 만들어 볼 거예요. 페이퍼 토퍼는 기억하고 싶은 문구나 그림을 오려 만든 종이인데요. 우리는 산소망 토퍼를 만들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소망들을 한번 기억해 보기로 해요. 먼저 부록에 있는 산소망 토퍼를 한번 뜯어 볼게요. 우리 천천히 조금씩 뜯어 볼게요.
자, 이렇게 토퍼 두 개를 모두 뜯어 보았어요. 먼저 살아있는 소망이 무엇인지 이 하얀색 빈 칸에 스티커를 붙여서 문장을 완성하고 함께 읽어볼 거예요. 부록에 있는 스티커에 있는 글자들을 차례대로 한번 붙여볼게요. 자, 스티커를 모두 붙였나요? 우리 살아있는 소망이 무엇인지 한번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구원의 산 소망을 주셨어요. 맞아요. 자, 이제 젓가락이나 빨대를 준비해서 이 토퍼 뒷면에 투명 테이프로 붙여볼게요. 자, 먼저 살아있는 소망 토퍼를 완성해 보도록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구원의 산 소망이 있어요. 토퍼도 한번 완성해 볼게요. 뒷면에 동일하게 빨대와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볼게요. 모두 두 개의 토퍼를 완성했나요? 소망이 있는 사람은요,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힘을 낼 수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소망을 가진 사람은 오늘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 잠깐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에요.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산 소망 토퍼를 보면서 예수님을 통해 주신 구원의 소망을 생각해요. 선생님이 카메라를 준비했어요. 자신이 만든 산 소망 토퍼, 그리고 살아있는 소망 토퍼를 들고 사진을 찍을게요. 이 토퍼는 이걸 들고 찍을 수 있고, 이 토퍼는 여기 빈 공간에 자기 얼굴이 나오도록 이렇게 들고 찍을 수 있어요. 사진을 다 찍었으면 이 토퍼들을 집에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세요. 그리고 볼 때마다 산 소망, 구원의 살아있는 소망을 기억해요. 우리 함께 어떤 어려움이 와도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로 다짐하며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구원의 산소망을 생각하자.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살아있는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어려운 일이 생겨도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영원한 소망을 주신 예수님을 의지하겠어요. 날마다 구원의 산소망을 가지고 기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